난 죽음을 모르지. 난 아, 아, 난 두려움을 모른다. Nice. 좋았어. 뭐야, 화물 왜 저기 있어? 오케이, 간다. 경례. 충성! 아, 총알이 가운데로 안 가요. 난 죽는다. 난 여기서, 여기가 내 무덤이다. Oh, I got an ultimate! I got an ultimate weapon! Fuck. 와우, 총알이 가운데로 안 가요. 빵자이 뻥자이 사이. 아, don't stop me now.
이때를 노렸어.
어, 어, 돌아가면 큰일 나죠, 이거는. 돼지 이동 속도 개빠름. 다시 한번. 청생. 어, I'm a gay soldier. I'm a gay soldier. I'm a gay. I'm a gay. 두두두두두. 어, 두두두두두. 어, 아경, fuck, dope nasty. 죽는다. 아. 와! Apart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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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artment. 어, 어허, 어허. 화물을 밀어. 어, 똥사이, 뽀지사이. 아하야, 킬딸. 어, 메르시! 하! <laughs> 와, 미친.
목표를 포착했다.
어, 야, 잘 쏘네. 어, 끝나나요? 안 돼. 아, 안 돼. 좋았어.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정의의 이름으로. 어, 방향키가 안 꺾여요. 오케이, 존나 재밌는 거 해봐야겠어. 어. 하이! 야, 이게! 이야, 씨, 이게 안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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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 어! 이건 싸워야 돼! 이건 싸워야 된다고! 와! 아니. 와! 오씨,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어... 아니, 망치 가방에서 나가신다. 어이, 잘못 찍기. 아, 오, 삼탱이다. 삼탱이야.
와. 와. That's a lot of damage. 거점으로 들어가야만 해. 어, 뚜시. 죽어라. 넌 두 번 죽어라. <laughs> 우후. 위하. 우와, 비, 부직. <laughs> 아이. 야, 롤리. 와, 섬광의 낸사. 아이. 망치질이다. 아, 정의의 망치질을 받아라. 아예. 아.
그대로 되돌려주지. 저격수야. 어서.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Nobody can stop me. 울. 아이고. 오이. <laughs> 지지. 가자. 가자, 나의 종마요. 와. 야, 거기 있으면 죽는다. 나와, 거기서. 나와! 오! Wow! Come on, you son of a bitch! Come on! Come on, you son of a bitch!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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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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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살려줘. 토르비언이 왔어. 토르비언. 토르비언.
자, 어디가 기다려봐.
<laughs>
여기
걱정하지 마라. 오, 와우.
제가 함께합니다.
망치가 방에서 나가신다. 괜찮아, 죽어도 돼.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 영웅, 죽지 않...
나 살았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영웅, 죽지 않아요.
아! 와, 씨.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라고. 메르시 개느리다고. 어, 뒤에 돼지! 아! 어! 뭐야, 어. 이번엔 수비야? 또 공격이야? 좋았어.
아유, 아,
제가 여기 있어요. 영웅,
아, 화력이 굉장해. 안 되겠어. 어이! 아이! <laughs> 어, 내려왔어, 감히? 이 자식, 나랑 한판 뜨자. 이대로 끝나지 않는다.
영웅, 일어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이대로 끝나지 않아. 하, 하. <laughs> 어, 캐미런노. 좋았어. 아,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일. 공격이 시작.
<laughs>
신난
아이, 기모띠. 오케이. 오우, 쉣. 냐오. 지리지리 짜짜라. <laughs> 아, 윈붕 윈붕. 오! 와우, 기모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석양이
Yes! Yes!
석양이.
Yes. 죽는다! 안 돼! 아이고! 어, 버텨! 어, 망치! 와! 와! 연패드! 장난 아니네! <laughs> 재밌었다.